이번 시간에는 SnapGene에서 제한 요소와 관련된 부분을 이야기할까 해요. 벡터를 만들다 보면은 제한 요소를 쓰는 일이 꼭 생길 거예요. 이런 MCS에 어떤 유전자를 넣거나 할 때, 그때 어떤 유전자를 내가 쓸 수 있는가, 그런 것을 일목요연하게 보는 게 어떻게 보면 벡터를 만들 때 중요한 과정일 수가 있는데요. 제한 요소들을 SnapGene에서는 어떻게 볼 수 있고 어떻게 관리하는 것이 좋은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할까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SnapGene에서 제한 요소를 세팅하는 법은 여기 들어가면은 enzyme에 있어요. 저는 세 개를 전부 다 이제 설정해 놓고 쓰는 편인데요. Unique cutter 같은 경우에는 bold체로 보여주고, blunt cutter 같은 경우에는 초록색으로 보여주고, 이런 식의 걸 해주면은 좀 더 이제 볼 때 직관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클릭해 주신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commercial하게 판매하고 있는 제한 요소의 대부분이 이 SnapGene 데이터베이스 안에 이제 이미 들어가 있어요. 이 버튼을 클릭해서 제한 요소를 보여줄 수 있게 하거나 끄거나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했죠, 저번 시간에. 그래서 요 이제 안에 있는 세부적인 내용들을 이제 보게 될 건데요. 뭐 all commercial 하게 되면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제한 요소의 모든 것들이 여기 달라붙게 됩니다. Unique cutter가 아닌 애들은 이렇게 그냥 이탈릭체로 보여주게 되고, 뭐 blunt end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초록색으로, 그리고 unique cutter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bold체가 나오게 되죠. 보통의 경우에는 뭐 unique cutter들을 놓고 이제 vector map을 보게 되죠. 왜냐면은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내가 쓰고 싶은 enzyme이 다양한 곳에 있으면은 벡터를 만드는데 쉽지가 않기 때문에 보통 unique cutter들을 이용해서 벡터를 만들죠. 물론 이렇게 해서 보는 것도 좋지만 어떤 특별한 경우에는 unique cutter나 dual cutter까지도 이제 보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내가 어떤 enzyme을 쓸 수 있는지 이렇게 선택하면 될 것 같고, 뭐 하나의 꿀팁 같은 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실험실에 어떤 enzyme이 있는가, 이런 데이터베이스가 있으면은 이 enzyme이 우리 실험실에 있는가 라는 거를 vector map에서 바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어떻게 설정을 하냐면은 여기 enzyme에 들어간 다음에 Manage Enzyme on Set 이걸 누릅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import export를 하게 돼요. import enzyme set 하게 되면은 텍스트 파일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이걸 넣게 되면은 요거 이제 인식을 해서 쓸 수 있게 됩니다. 두 개가 들어갔네. 지울게요. 그래서 이렇게 지우면 되고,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돼 있었냐, 전 SnapGene에서 이렇게 enzyme들을 따로 이렇게 모아놨어요. 우리 실험실에 있는 enzyme들을. 이걸 하기 전에는, 이 파일을 만들기 전에는 어떤 식이었냐면 제한효소 냉장고 앞에다가 프린트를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붙여놓고 내가 쓰는 enzyme이 쓸 수 있는가 없는가. 물론 지금도 붙어 있긴 해요. 재고 같은 걸 조사하기 위해서 지금도 붙어 있긴 한데 옛날에는 이걸 보려고 막 실험실에 있는 방에 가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요즘 준비실에서 뭐 이런 게 모든 걸 다 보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제한 요소들 따로 이제 파일을 만들어 놓으면은 아, 내가 쓸 수 있는 제한 요소가 뭐가 있는지를 더 지켜볼 수 있다. 그런 거를 오늘 가르쳐 드리고 싶었습니다.